출발, 출발. 처음에 시너지. 10초 뒤에 올려주세요. 10초 뒤에.
아, 맞다.
네, 10초 뒤에.
이미 올렸지.
아, 올렸어요?
아, 이거 끝나고 올릴게요.
오케이, 오케이, good.
확인.
네, 나이스. 10초 뒤에 올려주세요.
이거 끝나고, 이거 끝나고.
기공사한테 딜 맞춰주세요. 기공사한테.
올렸어요?
오케이, good.
환각 들어왔습니다.
네.
<laughs> 아유.
넘어지는 거? 카운터. 지금 스펙.
아, 뭐야. 너무 빠르잖아.
연꽃 터지고 안으로. 아이고, 뭐야.
맞아.
아이고, 아이고, 아버지.
여기서 왜 맞아?
힐 드릴게요, 리퍼님.
Good. 안으로. 밖으로. 아재, 아재. <clears throat> 여기 잠깐만. 오케이, good. 카운터. 리퍼님 방금 저 잘했죠? 칭찬 좀요. <laughs> 감사합니다. 약간 취했다.
나이스.
Good, good. 고영. 오각.
오각 먹이기.
네, 별 빠져주시고, 오각. 네, 나이스. 자리 갈 준비. 암수 던질게요.
역찬 여기서 원격 쓰면 좋아요.
저 그거 들고 왔어요.
레이저 팔을 들고 온 건 아니죠? 역전지체인데, 설마.
에너지파 들고 왔는데?
아, 낭만이네.
낭만이 없네, 낭만이. 가운데 안 나와요. 기공사 다 뒤졌다. <laughs>
리얼.
조심히 아파요.
너무 잘 쳐, 리퍼님.
맞아라! 오케이, 오케이. 연꽃 터지고 안으로.
아이씨.
아, 용맨 good?
힐 드릴게요.
<clears throat>
아이고.
기공사가 원격을 빼냐고요? 그러니까요. 넘어지는 거.
무력 준비. <laughs> 내꺼, 내꺼! 감사합니다.
위안.
오는 거 6시, 1시, 1시, 11시, 6시, 12시.
응, 응.
나이스.
네, 살았으면 됐어, 살았으면 됐어. Nice, nice, good. Nice, good. 카운터예요. 아니, 그래도 디트보다 세죠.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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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카운터. 어우, good. Nice, good, nice, good. 12시. Nice, good. 들어와! Nice. Good, good. 잘했어요. 끝에 넘어지는 것까지 봐주세요. Good, 좋아요. 카운터. 이거 아픈 거다. Nice. Good. 인파이터 nice.
나이스, 나이스.
이게 인파지. 계속 때리세요. 모션이에요. 넘어지는 거 봐주시고. 아이고. 어그로 기공님이다. 따라가요, 따라가. 안으로. 카운터. 제자리.
나이스.
깜짝아. 땡기고 있어. <clears throat> 안으로. 밖으로. 도형.
응.
오각. 오각 먹이기. 별 빠지고. 아이고, 아이고.
어, 어, 어?
안 들어갔다는데도 돌리면 돼요.
이거 시정 써야 돼요. 시정. 끝으로 가요, 끝으로.
시정, 시정. 한번 맞고 시정.
끝으로 가서. 한 대 맞고 시정. 시정. Nice good, nice good.
심포일 드릴게요.
Nice good.
이번 파트에 심포일 드립니다.
Nice good, nice good.
물약 없으세요?
왜 끝에서 시정 쓰냐면, 딜이 처음에서 퍼지면서 딜이 들어오는데, 끝에까지 오는 시간이 제일 길어가지고, 시정을 더 안전하게 쓸 수 있어요.
나이스.
보스 기준으로 딜이 퍼져가지고. 6시 안전? <clears throat> 아, 그 경직되는 시간이 최대한 짧아야 좋잖아요. 그래서 <clears throat> 그 풀리는 시간이 이제 제일 길게 하려고. 감금이에요. 이거 오세요. 가운데로. 피할 준비.
나가면 안 돼요.
나가면 안 돼요. 마지막 카운터 나올 수도 있어요. 쳤어요.
나이스.
자, 이거 카운터 안 나와요. 찍으면 찍은 자리 안전 생각하시고. 카운터 안 나와요. 찍으면 찍은 자리 안전. 오케이, good. 아이고, 야. 앞에 찔러요. 위로, 5, 7시?
7시.
7시. 지붕아. 이거 안 좋아요. 안 됐나? 됐다, 됐다. 휴. <clears throat>
아, 실체 꺼졌네. 아.
자, 이제 보석 나와요. 아니, 보석이란다. 도형 나와요, 조심. 아, 잠깐만, 겹쳤다. 아, 카운터.
요거 끝나고.
이제 이거 부메랑 나오면 다음 패턴 안 나오게 패치됐나 보다.
나이스.
나이스. 바로 나와요. 별딜 딜 아끼시고. 다리.
파랑이니까 난 빨강.
네. 해주세요.
7시. 부셔, 부셔.
아, 잘못했어.
됐나? 오케이, good. 어?
7시.
안 돼! 죽지마! 이거 2번 6시 리퍼님이 봐주세요. 6시. 도형 6시 리퍼님이 봐주세요. 괜찮, 괜찮. 밖으로. <clears throat> 조심, 아픈 카운터. 나이스.
도영. 오케이, 별 넣어주시고, 오각 드리블. 자리 갈 준비. 한 자리 비죠, 한 자리. 네, 7시 분 카운트 시정. 아, 너무 일찍 썼어. 여기 봐주세요. 여기 이 파트 받으면 여기 봐주세요. 필드. 살았다. Nice, nice, good. Nice, nice.
어.
후, 시정, 아니, 그 광시 good, 광시 good.
음.
이거 빨리 판단하고 바로 와야 돼요, 이거. 이거 방금 더 시정 속도가 너무 빨라가지고 안 왔으면 죽었어. <clears throat> 이거 뭐예요? 감금, 감금. 뭐예요? 피하고. 카운터. Good. 바로 풀어주시고, 딜 할게요.
아이고.
네, 맞아요. 많이 아파요. 한 7만씩 들어와요, 저도. <clears throat> 학원팟이 이런 게 빡, 약간 순간순간 판단해야 돼가지고 그게 졸라 빡.
아이.
안으로. 한 패턴 바로 나와요. 이거 겹쳐요. 빠지고.
아, 너무 많이
결국 제자리 카운터. 나이스. 위로, 위로, 위로. 1시? 위로 1시. 천천히. 천천히. <clears throat> 나이스.
어,
안전지대. 1시. 그림 빠지고. 아이고. 카운터, 사라지는 카운터. 뭐야.
왜 이래? <laughs> 버그, 버그.
나이스, 나이스.
드릴게요. 어.
밖으로, 이거 그냥 빠져, 그냥 빠져, 그냥 빠져, 이거. 안에 더 가면 안 돼, 안에 가면 안 돼. 이거 죽어, 죽어. 겹쳐, 겹쳐, 겹쳐. 나이스, 나이스. 휴.
원래 한번 아예 튕기셨는데.
네? 어?
저 갑자기 컴퓨터 로아 꺼졌어요.
아, 네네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이거 깨기 전에 들어오시면 돼.
뭐예요? 감금, 감금. 뭐예요? 감금, 감금. 네, 사관문 깨기 전에만 들어요. 어이구, 어이구. 이거 조심, 조심.
아, 여기 있구나.
이거 리퍼님만 살면 돼요. 저희는 안 죽어. 오케이, 오케이. 됐어, 됐어. 나이스, 나이스. 바드님 good.
나이스.
딜컷, 딜컷. 살짝 컷 해야 돼. 엔간하면 피하는 게 맞아. 저 진짜 딜이 너무 아파가지고.
치고 딜할게요. 아, 뭐야. 안 나왔어, 안 나왔어. 안으로.
어,
오케이. 암수 던질게요.
네.
이래요. 아, 도용, 도용, 도용.
어.
도용, 도용. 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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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별. 별, 별, 별. 고각 드리블.
매겨야 돼요.
괜찮아, 괜찮아. 오케이. 이거, 레이저님 좀 천천히.
나이스.
한 대 맞고 시죠? 네.
가시고 깔아드릴게요.
봐주세요. 레이저님 봐주세요.
괜찮아요.
네. 오케이, 오케이. 바드님 봐주세요. 나머지 딜. 오케이, 다 밀었어요. 오케이, good, good, good.
자리로, 자리로.
자리로. 2번 자리 제가 봐요. 2번 자리 제가 봐요. 자, 볼 준비.
파란색 12시 나왔어요.
네. 확인, 확인.
여기도
됐다, 됐다. 먹었어, 먹었어. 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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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컷, 컷, 컷. Nice, nice.
나이스.
Good! Nice, good, nice, good.
Good!
나이스.
Nice, good. <clears throat> 아, 강퇴는 안 당하죠. 제가 파티 짰는데. 죄송한데, 강퇴는 <laughs> 너무하다. 올릴게요. 암수 던질게요. 어그로 최대한 밖으로 빼주시고, 보라색 깔똥 피해주세요.
아이고, 뭔가.
잠깐만, 잠깐만.
이거 오기 전에 4줄 밀 수 있어요. 여러분 할 수 있어요. 오기 전에 밀 수 있어요. 안 되겠다.
안 될 것 같은데요?
먹어야겠다.
어, 됐다, 됐다.
아, 됐다, 됐다, 됐다. 한번 들어가 주시고, Nice, good.
바다,
리퍼님 good. 자, 무력 준비. 어시스트 땡김. 됐어요. 한 분, 한 분. 보이시면 핑 찍어주세요. 자, 다음 두 분. 다음 두 분.
바다.
네, 좋아요.
가세요.
자, 마지막 두 분. 피하고, 두 분, 마지막. 나이스. 잉. 중간에 파티 강퇴 있었으면 쫓겨났다고요? 제가요? 아, 이거 피하고 옆으로 한 칸 이동하면서 계속 한 칸씩 이동하면서 옆으로. 한 칸씩 이동.
왜 맞아?
160줄까지.
아, 바닥 보시면서.
네, 하세요.
바뀌어요. 색깔 확인. 파란색 면끝, 면끝.
파란 면끝.
면끝 갔다가 모일 준비. 모일 준비. 오세요, 오세요. 이렇게 바닥. 끝까지 깔고 움직여요, 깔고. Good. Nice. 시너지 먼저 몰아주세요. 네, 파란색 최대한 덜 보게. 자, 하나씩 드시고, 못 드시면은, 핑 찍어주세요.
레이저님!
안 돼! 살았어, 살았어, 살았어. Nice, nice. Shield good. 아직 스택이 없었어, 스택이 없었어. Nice good. 자, 이거 바뀌어요. 두 줄 뒤에 바뀝니다. 바닥 한 번 더. 이거 바뀌어요, 어차피. 나이스. 노란색 모이고. 자, 여기서 가운데 오는 똥 하나 피하고, 가운데 오는 똥 하나 피하고, 다시 가운데 계시면 돼요. 여기 가만히 있어요. 가운데 가만히 있으면. 다음 하늘색 피하고, 여기 조심 터져요. 아, 시정 good, 센스 good, 센스 good. Nice. 자, 이쪽 안전인데, 못 오면은 그 시정 쓰세요. 네, 못 오면 시정. 네, 노랑 점멸기에요, 노랑 점멸기. 25줄에 이동할게요. 네모네모 바깥으로. 네, 이동. 1파티 파랑색, 2파티 초록색. 파티 이름 보시고 이동. 오케이, 경사님 붙여주시고, 이쪽으로. 왼쪽 거 바로 왼쪽으로. 이쪽으로. 또 부숴주세요. 받고, 바드님 바로 움직여주세요. 그것도 흘리는 것도. 안 돼, 흘리는 것도. 일단 무력할게요. 오케이, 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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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 Nice, nice, 됐어. 오케이, 이러면 점멸기 2개 끝. 이러고 큐브 한번 바뀌고, 가운데 넘어갈 스페로. 안 되면 시정 스페. 이렇게 봐주시고. 나이스. 좋아요. 딜 좋아요. 혹시 암수 있으신 분 암수 하나만 털어주세요.
나 들고 와야겠네.
오케이. 자, 이거 피할 준비. 이거 서머너님 제 뒤로 오세요. 제 뒤로 오세요. 네.
자, 98줄까지. 피면, 바뀌어요, 큐브. 무력. 피할 준비. 바닥 보세요, 바닥. 바닥 보세요. 피하고, 안으로 들어오세요. 자, 이쪽 먼저 안전. 다음 반대쪽. 무력하세요, 이제. 자, 패턴 잘 보시면서. 레이저. 좋아요. 좋은 패턴, 좋은 패턴. 무력 계속 하세요. 자, 네모네모 바깥으로. 바닥 네모네모 바깥으로. 깔고 가요, 깔고. 오케이, 오케이. 바닥 보시고. 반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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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격.
이!
조심, 조심. 아, 참았어, 참았어, 참았어. 오케이,
확인, 확인, 확인.
참았어.
무력하세요. 참았어, 참았어, 참았어.
참았어는 뭐야, 씨.
참았어.
그럴 수 있어요, 그럴 수 있어요.
오케이, 무력고. 됐어요. 자, 노란 색깔 피할 준비, 노란 색깔. 노란 색깔 피해요. 안 되면 시작. Nice, good. 자, 이거 다음에 안전하게 이난나 쓸 거예요. 딜 계속 해주세요. 오케이, 피할 준비, 피할 준비.
더.
바닥, 바닥, 바닥. 한 번 더. 나이스. 색깔 확인. 노란 색깔 안으로, 안으로. 노란 색깔 안으로. 피하면서. 오케이.
아이고.
하늘색 피할 준비, 하늘색. 하늘색 피할 준비. 제 뒤로 오세요. 레이저님 제가 맞아드릴게요. 제가 맞아, 제가 맞아. Good.
와,
바드님 나이스.
Nice.
멋있다. 역시 디트.
쓸게요. 지워요, 이거. 스택 지워요. 있는 스택 다 지워. 지금 뭐라 해? 쭉 때려요. 이거 불 최대한 피해주시고, 이거 안쪽에서 맞거나 시정 써주세요. 아, 이난나 있네. 밀어요, 밀어요. 전멸기 넘기고 무력 한번 하면 끝. 자, 볼게요. 색깔 확인. 이거 전멸기 나와요. 빨강색. 꼭지, 쪽지, 꼭지. 꼭지 한 번 더.
네.
꼭지점, 꼭지점. 자, 노란 색깔 올챙이, 올챙이 먹어야 돼요.
올챙이 먹어요.
올챙이 먹어야 돼요. 올챙이 돌면서 먹어요.
아, 오케이, 오케이.
네, 돌면서 먹어요, 올챙이. 이거 올챙이 하나당 1stack이에요. 최대한 먹어주세요. 두 개, 두 개. 오, 됐어, 됐어. 나이스. 다행이다. 빨간색 전멸기 나오나? 오케이, 빨간 전멸기. Good. 저희 하던 거, 잘하는 거, 잘하는 거 그대로 하면 돼요. 나왔어요, 바로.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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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오케이, 들어가 주시고, 무력 준비. 저희 잘하는 거. 네, 무력 해주세요. 네, 됐어요. 한 분. 오케이, 들어가 주시고, 다음 두 개, 다음 두 개.
잘 보시고.
네. 바닥 피하시고, 무력 계속 해주세요. 됐어요? 두 분. 여기 한 분. 들어가 주세요.
자, 다음 무력 준비. 자, 두 분. 여기 하나. 오케이, 오케이. 나이스. 됐어요.
나이스 바드.
네, 마지막까지 피해요. 마지막까지 피해요. 아이고. Good. 평타 쳐주세요. 게이지 차게.
나갈 때 천천히.
네. 아, 다 왔어요. 천천히. 처음에 시너지 한번 몰아주세요. 아, 여기. 여기서 왼쪽 쭉.
왼쪽으로.
왼쪽 쭉. Left 두 번. Left 두 번. 한 번 더. Left 한 번 더. 좋아요. 바로 노란 색깔 줄 나올 수도 있어요. 생각하시고, 레이저, 레이저. 레이저. 좋아요. 자, 네모네모 바깥으로. 네모 바깥으로. 딜 하시고, 딜 하시면서. 좋아요. 자, 낙인 드셔주시고, 내려옵시다.
낙인 먹어야 돼요.
네, 낙인 드셔주세요. 오케이, 나이스. 색깔 확인. 면끝, 면끝. 면끝 하고 모여야 돼요.
파란색이면 끝.
불 모여야 돼요. 불 모여야 돼요. 오케이. 불 빼고 가요. 불 빼고. 불 빼고 움직여요. 오케이, good. 됐어요. 자, 파란색 최대한 덜 봐야 되니까 암수 던질게요.
좋아요, 좋아요.
밀어요. 시너지 먼저 올려주세요. 네, 최대한.
아이고.
괜찮, 괜찮. 천천히. 밀어주세요. 자, 불 한 번 더 봐야 돼요. 생각하시면서. 하필 이게 나왔네. 오케이, 불. 최대한 모여주세요.
못 오시면 그냥 아무 데나 깔아요. 못 오시면 깔아요.
네, 오케이, 오케이. 됐어요, 됐어요. 거의 다 밀었어요. 오케이. 이거 하나씩 먹어주시고, 못 드시면은 핑 찍어주세요. 오케이. 바로 빠지고, 바로 빠지고. 오케이, 됐어요, 됐어요. 나이스. 쭉 딜 해주세요. 피면, 경면. 네 줄만 더, 네 줄. 오케이, 오케이.
아이고.
피할 준비, 피할 준비, 피할 준비. 오케이. 안으로. 이거 웨이 쓸게요. 혹시 스택 많이 차신 분. 웨이 쓸게요.
네.
아니, 뭐해. 맞아요. 아이,
런무력.
무력. 됐어, 됐어, 됐어.
한 번 더.
노란색 피할 준비, 노란색 피할 준비.
가요. 계속 움직여요.
안 되면 시작. 오케이, good. 밀어요, 이제. 끝났어. 암수 던질게요.
네.
바닥.
돌아요. 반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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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격. 반격 조심, 반격 조심.
2.
노노노노노. 노디, 노디, 노디.
가비. 가비, 가비.
일어나.
공수처, 디트. 노란색 피할 준비, 노란색 한 번 더, 노란색 한 번 더. Good, nice.
나이스.
나이스!
컷, nice!
너무 잘해.
Good, nice. 고생했어요.
아, 수고하셨습니다.
아, 고생하셨습니다.
아, 수고하셨습니다.
아, 여러분, 더보기.
아, 너무 잘하시는데?